안녕하세요, 리즈입니다. 여기 토론토가 있는 온타리오주는 오늘부터 장을 보러 나오거나 아니면 약국을 가거나 병원을 가거나 꼭 정말 중요하게 외출을 해야 되는 일, 일 외에는 집에서 나오지 말라고 아침부터 정부에서 비상 알람을 띄워서 깜짝 놀랐습니다. 심지어 이유 없이 그냥 돌아다니다가 잡히면 벌금을 낼 수도 있대요. 그래서 이십팔 일 동안은 꼼짝 말고 다들 이렇게 집에서 놀아야 됩니다. 저처럼 이렇게 가족이 없이 혼자 사는 사람들은 하루 종일 말할 사람도 없고 혼자 외롭게 지내야 돼요. 그래도 곧 올 팔월이면 캐나다 전 국민들이 백신을 맞을 수 있도록 한다고 하니까 잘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. 지금 이렇게 만날 수 없는 억압이 통제가 풀리고 나면 아마도 폭발할 듯이 <laughs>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할 거예요. 역시 인간관계는 젊으나 나이를 먹으나 누구에게나 정말 소중한 것 같아요. 그 안에서 갈등도 있고 행복도 느끼고 기쁨도 있고 또 불안도 있고 모든 인간의 감정은 사람을 만났을 때 생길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영상의 내용은 음, 상대의 마음을 내가 빨리 내 것으로 만드는 법입니다. 상대의 마음을 빨리 훔치는 방법이에요. 큰 돈이 들지도 않습니다. 나의 어, 작은 정성과 섬세한 감정만으로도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제가 오랫동안 이 방법을 쓰면서 제 주변에는 정말 좋은 사람들이 많이 남아있어요. 여러분들에게도 그 중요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 상대를 내 편으로 나를 좋아하게 만들려면 감동을 시켜야 됩니다. 근데 누군가를 감동시키려면 사실 그게 쉽지 않아요. 뭐 큰 선물을 줘도 받을 때 뿐이고 또 그 감동은 금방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. 그 사람 마음속에 오랫동안 여운이 남는 그런 감동을 주려면 정말 나의 진심이 같이 움직여서 내 진실을 담았을 때 그 사람도 감동이 물결치게 되는 거예요. 감동을 한 사람은 쉽게 나를 잊지 않습니다. 그리고 늘 나에 대한 고마움, 그리고 나에 대한 의리를 오랫동안 지켜줘요. 어, 여러 가지 단계가 있는데 가장 쉬운 것부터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고 불러주는 게 정말 효과적인 것 같아요. 다행히 저는 어, 한 번 본 사람의 이름과 얼굴을 잊어버리지 않습니다. 아무리 오랜만에 만나도 그 사람 이름이 제 입에서 튀어나와요. 그럼 이름을 부르면서 반가워, 반갑게 인사를 하면 상대는 너무나 좋아합니다. 어떤 사람은 어, 상대가 인사를 해도 잘 기억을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. 저 사람 누구더라? <laughs> 얼굴조차 기억을 못하는 사람이 있는데 만약에 누군가가 나의 이름을 기억하고 불러준다면 어, 굉장히 감동이 생깁니다. 저 사람이 나에게 관심이 있구나. 특히나 여기 캐나다 외국 사람들은 이름을 잘 기억하고 불러줍니다. 굳이 호칭을 쓰지 않아도 될 만한 일에도 늘 이름을 부르면서 대화를 해요. 그러면 친근감이 생기고 가까워집니다. 이름을 기억하는 것 굉장히 효과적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, 작은 선물을 하는 겁니다. 그 선물은 그 가격과 가치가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. 예를 들면 어, 친구가 꼭 필요하다라고 스쳐 지나가면서 했던 이야기를 듣고 그 물건을 봤을 때 그게 뭐 십 불짜리든 이십 불짜리든 그 친구를 위해서 그 물건을 사고 그 친구에게 어 이거 지난번에 네가 필요하다 그래서 내가 샀어 이렇게 건네주면 그게 비싼 물건이 아니더라도 큰 가치가 있는 물건이 아니더라도 아, 이 사람이 내가 한 말을 기억하고 관심을 가지고 샀구나, 상대가 나를 얼마나 생각하고 있고 나를 배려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감동을 느끼는 거죠. 그 사람만의, 그 사람을 위한, 그 사람이 필요로 하는 아주 작은 그런 선물 하는 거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이런 선물도 좋아요. 어, 누군가에게 내가 어떤 고마움을 받았을 때 그 사람이 시간을 써서 나를 도와줬다라든지 어떤 신경을 써줬을 때 그 사람에게 작은 선물로 보답을 하는 것도 효과적이에요. 특히나 요즘처럼 사람을 만날 수 없을 때는 우리가 왜 온라인으로 보낼 수 있는 선물이 많습니다. 뭐 아마존 이십 불짜리, 스타벅스 이십 불짜리 기프트 카드 이런 거를 어, 온라인으로 보내주면 그 상대는 어, 요즘 사람도 못 만나는데 이걸 센스 있게 나한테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보냈다 하고 생각하면 전혀 기대치 않은 상태에서 받는 그 선물이 진짜 몇 배의 감동을 줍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관심을 표현하는 거예요. 어, 어떤 거냐면 그 사람의 생일이라든지 어떤 기념이 될 만한 일에 카톡을 보내는 겁니다. 카톡이나 문자를 보내서 어, 오늘 생일이지? 축하해. 또는 그 사람이 안 좋고 힘든 일이 있을 때 또 연락을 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. 특히 그 사람이 어떤 힘든 일이 있을 때 어, 나의 마음을 전해서 위로해 주는 것도 받는 사람한테는 큰 도움이 됩니다. 내가 힘들 때 누군가가 나를 챙겨줬다라는 그 고마움이 오랫동안 생각이 나요. 그 고마움을 잘 잊지 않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음, 그 사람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을 도와주는 거죠. 그 사람이 가장 지금 힘들어하는 부분. 나는 이미 익숙한 일이지만 그 사람은 어떤 일을 처음 시작할 때 내가 좀 도와주고 조그만 좋은 정보를 주고 어떤 요령을 좀 가르쳐 준다면 그 사람은 너무너무 감사함과 고마움을 느낄 것 같아요. 새 이민자라든지 또는 너무 힘들게 살고 있는 싱글맘이라든지 동호회에 금방 들어온 분위기를 아직 잘 파악하기 어려운 또는 실력이 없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관심을 가져주는 걸로 충분히 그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단 내 마음이 정말 진심을 담아서 그 사람을 도와줘야지 그 사람에게 뭔가 바라고 안 좋은 나의 목적을 가지고 그 사람한테 접근을 하면 안 돼요. <laughs> 그래서 아마도 사람들이 이민사회 같은 경우에는 사기도 많이 당하는 것 같습니다. 나한테 너무 무작정 막 덤벼서 잘해주는 그런 사람들한테 이렇게 잘못 엮이다 보면은 쉽게 또 사기도 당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이것도 굉장히 쉬운 방법인데요. 그 사람을 인정하고 칭찬하는 거예요. 칭찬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그 사람의 재능을 칭찬해도 좋고요. 그 사람의 작은 행동도 칭찬해도 좋고요. 뭐든지 그 사람에게 칭찬거리를 찾아서 칭찬하고 또 그 사람의 재능을 인정하는 말 한마디를 해준다면 그 사람은 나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. 나를 인정하고 좋아하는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? 뭔가 또 칭찬거리 또는 인정받을 수 있는 걸 찾고 싶어서 더 더 더 열심히 하고 또 나에게 잘하게 됩니다. 그런 사람들도 쉽게 나의 편으로 만들 수 있는, 내 사람으로 만들 수 있는 쉬운 방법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가장 많이 쓰고 있는 방법입니다. 이거는 진짜 효과적이에요. 그 인간의 기본 욕구 중에 우리가 식욕이라는 게 사실은 가장 첫 번째라고 저는 봅니다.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굉장히 행복감을 느끼죠. 그래서 아마도 사람들이 맛집을 찾아다니고 또 먹방을 보면서 대리 만족을 느끼는 게 아닐까 싶어요. 그렇다면 그 인간의 가장 첫 번째 욕구인 그 식욕을 자극하는 겁니다. 그 식욕을 충족시켜줘서 그 사람이 최대한의 행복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. 물론 바깥에서 식사를 대접하는 것도 뭐 나쁘진 않아요. 상대는 아주 감사함을 느낍니다. 그런데 그거보다 더 열 배, 스무 배 효과가 있는 거는요, 집에 초대를 해서 음식을 해주는 겁니다. 사실 근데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. 왜냐면 시간을 내가 들여야 되죠. 장을 보는 시간, 그 다음에 음식을 준비하고 요리하는 시간, 정성껏 차려서 같이 먹는 시간, 시간과 정성을 투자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식당에서 준비해준 음식을 대접하는 거와 내가 잘하든 못하든 내 집에 초대를 해서 내가 정성껏 만든 그런 음식을 상대에게 차려줬을 때 그런 따뜻한 밥 한 끼를 당신을 위해서 준비했다라는 걸 그 상대가 느낀다면 그 사람은 정말 감동합니다. 그게 가장 쉽지만 어려운 상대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아주 아주 큰 효과적인 방법이에요. 제가 초대해서 저희 집에 와서 식사를 한 사람들은 물론 저도 좋아하는 사람들이지만 그 사람들도 저를 너무너무 좋아합니다. 그 시간과 정성과 또 마음에 큰 가치가 담겨져 있다는 것을 서로 알아요. 사이가 돈독해지고 끈끈하게 관계를 유지해 갈 수가 있어요. 정말 무한 신뢰가 생기는 거죠. 이렇게 얻은 그 사람의 마음, 웬만한 일로는 그 마음이 변치 않습니다. 오래 가요. 그 기억이 있기 때문에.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팁은 너무 많은 사람을 한꺼번에 초대해서 식사를 막 해서 먹이는 거는 그렇게 효과가 없어요. 딱 두세 사람 정도만 초대를 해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한 상을 차려줬을 때 그 사람들이 감동합니다. 왜냐면 선택받은 느낌이 들거든요. 내가 뭔가 이 사람한테 특별한 사람이다라는 그런 느낌을 주, 주게 해요. 그래서 먹으면서 내내 갈 때까지 그 다음날도 고맙다는 문자를 저에게 보냅니다. 어떻게 보면 사람의 마음을 사는 일이 참 쉬운 일인 것 같지만 또 쉽지는 않아요. 어렵습니다. 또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만 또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요. 나의 마음을 진심으로 담아서 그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 사람을 인정하고 칭찬하고 또 내 마음을 표현하면 그게 바로 상대에게 전해져서 그 사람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인정하고 영원히 내 사람으로 남게 되는 그런 끈끈한 인간관계에 그냥 그게 기본인 것 같아요, 저는. 그래서 어떤 사람이든 내가 좋아하고 내가 친해지고 싶고 정말 저 사람을 가까이 하고 싶다면 저 사람에게 받고 싶은 그 대접을 내가 먼저 하는 거예요. 내가 먼저 하면 아유 그냥 쉽게 그 사람도 할 수 있습니다. 문제는 내가 먼저 안 하려고 하는 거죠. 어, 뭐 내가 자존심이 더 세니까, 내가 더 잘났으니까, 내가 뭐 더 나으니까 여러 가지 이유로 내가 먼저 상대에게 손을 내미는 일에 우리는 참 익숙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. 하지만 정말 좋은 사람이라면, 그리고 정말 내가 오랫동안 친하게 지내고 싶은 사람이라면 나의 마음을 담아서 따뜻한 밥 한 끼를 준비해서 대접한다면 영원히 그 사람은 나의 정성을 잊지 않을 겁니다. 내 마음을 잊지 않는 거죠. 여러분들 주변에도 내 인생을 행복하게 빛나게 해줄 그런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기를 바라면서 나부터 오늘 만날 순 없지만 작은 문자서부터 이렇게 보내보는 그런 작은 관심을 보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릴게요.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뵐게요. 바이.